던파에 물 들어왔습니다. 주말 채널 올포와 거의 5년 만에 달성. 정체 중이던 오형짱 채널 구독자도 5만 이후 2년 만에 <laughs> 6만 달성. 덜린이가 산을 이루고 신규 복귀가 춤을 추고 있는 상황. 던파가 이렇게 성공할 수 있었던 것은 이번 파밍 구조가 정말 좋았기 때문입니다. 덜린이들 복귀하면 뭐 할까요? 라는 질문에 쩔 받으세요. 일단 쩔 받으시면 됩니다. 고인물 입장에서도 참 민망하던 쩔쩔매는 쌀먹 메타, 이번엔 95% 차단해서 뉴비들이 자립할 수 있게 해줬고, 시간은 시간대로 쓰는데 돈까지 엄청 녹여대는 무한 지옥 파티. 운빠로 써서 노가다에 접었던 덜린이가 인산인해였는데 이번 메타는 1던 뺑뺑이라 덜린이들 신나서 피로도 쓰죠. 또 과금 구조도 정말 좋은 게 무과금도 핵과금도 똑같이 1던 뺑뺑이에 퀘스트로 장비, 마법부여 다 지급해주고 난이도가 아무리 낮아도 에픽 자체는 쭉쭉 떨어지니까 신이 나고, 또 스펙별로 난이도도 조절할 수 있어서 유저들이 목표의식을 가지고 무지성 교복화 현상도 많이 줄어서 아이템에 대한 이해도나 몰입도 상당히 늘어났죠. 또 돈으로 시간을 바꾸고 싶은 유저들은 베릴 잔뜩 챙겨서 spec up하거나 무지성 입장권 땡겨서 앞서갈 수 있다 보니 정말 간만에 괜찮은 메타가 도래했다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일단 이렇게 멋진 메타 만들어준 던파에게 정말 감사하고 재밌게 즐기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만 진짜 정말 아주 조금 아쉬운 부분, 파죽마 8캐릭 다니는 제가 안 짚을 수가 없는 그런 아주 아주 빠르게 고쳐졌으면 좋겠다 싶은 것 조금만 말씀드릴게요. 첫째, 엠블렘 가격입니다. 이번 시즌 사기 아이템 대태갑의 아바타 요구량 120개. 이것 때문에 지금 아바타 매물이 강제로 씨가 말라버렸고 공급은 줄어든 상황에서 덜린이들이 잔뜩 몰려드니까 우리는 지금 화려한 힘 엠블렘 200만 시대에 살고 있어요. 찰나님은 무슨 800인데 이거 좀 너무 과도합니다. 물론 저를 포함한 기존 유저들은 대부분 아바타를 갖춰서 괜찮은데 지금 막 던파를 접하는 신규 복귀에게 너무 가혹한 가격이에요. 이건 이전에 했던 것처럼 암시장을 통해 개선하거나 엠블렘 판매를 통해서 공급량을 늘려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두 번째, 화상입니다. 기본기가 사기고 과소모가 랭킹 다 씹어먹고 그런 거는 뭐 이번 주에 조정하니까 괜찮은데 지금 화상 렉이 너무 심해요. 기본기도 안 좋고 다단히트 부족한 직업들은 세팅할 수 있는 게 돈 많이 쓰는 무큐 과소모나 출혈, 화상뿐인데 화상이 지금 파티에서 렉이 너무 심하니까 세팅을 맞추고 울면서 솔플하거나 어쩔 수 없이 바꾸고 있어요. 이 렉의 원인은 아마도 주변 적에게 데미지를 입히는 시스템 때문에 몹이 많은 곳에서 다단히트를 포함했을 때 발생하는 것 같은데 이걸 아예 일시에 들어가게 바꾸거나 메커니즘에서 발현되는 렉을 해결하기 전까지 보정해주는 방식 등으로 빠르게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. 세 번째, 추가적인 친절입니다. 던파가 명성으로 입장을 제한하면서 쩔이 크게 사라졌지만 많은 덜린이들이 스펙이 충분함에도 불구하고 쩔을 찾고 있는데 가장 큰 원인이 마법부여와 크리티컬에 대한 불친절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. 인던 내에서 속성의 경우 부여되지 않고 있다는 경고가 뜨고 있지만 크리티컬이 max가 아닐 때는 경고가 안 나와서 현 던파에서 필수라고 할 수 있는 만크를 갖추지 않은 유저들이 많습니다. 또 마법 부여를 퀘스트를 통해 주고 있지만 계승을 통해 옮길 수 있다는 사실을 모르는 덜린이들이 다른 게임에서의 경험 때문에 이를 사용하지 않거나 부여하지 않아서 스펙이 충분함에도 컨텐츠를 즐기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 문제입니다. 장비 성장할 때 제물로 넣는 장비는 이 기운을 안 풀어도 된다. 아이템이 이렇게 상기에서 떨어질 때는 아이템 끼임 탈출을 세팅하면 클릭 한 번에 모아서 먹을 수 있다. 천계전기 퀘스트를 평일에 미리 깨두면 주말에 베리를 더 캘 수 있다. 이런 부분들에 대한 꿀팁을 주기적으로 접할 수 있는 오형짱 유튜브를 구독하면 좋다라는, 어쨌든 네, 던파 떡상했습니다. 정말 좋아요. 맨날 새벽 6시까지 피로도 다 쓰고 방종해도 파죽마 8캐릭 찍고 더 늘리고 있을 만큼 정말 재밌습니다. 그렇지만 만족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앞서 말씀드린 부분들 잘 개선해서 5년 만에 찾아온 던파 붐 잘 유지해갔으면 좋겠습니다. 역사상 가장 풍성한 한 해를 약속했던 윤명진 디렉터, 그 첫 시작인 만렙확장 잘 보완하고 다듬어서 곧 나올 마이스터 이스핀즈까지 낙오자 없이 이끌어갔으면 좋겠네요. 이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저는 앞으로도 계속 좋은 소식 전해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오형짱이었습니다.